첫 방송 이후 이틀이 지난 한일 가요대회. 이 프로그램은 역대 최고 시청률인 12%를 기록하여 MBN의 첫 방송에 대한 전례 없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 숫자는 프로그램의 성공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박 히트였고 그 성공을 과장 없이 굉장한 것이라고 부르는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 성과는 단지 참가자들의 성공이 아니라 이를 기획한 회사의 기획력을 입증하는 것이었습니다. 회사의 기획력은 다시 한번 입증되었고 프로그램은 MBN의 첫 방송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성과는 결코 작은 것이 아니었고 관객과 평론가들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지금까지 한일 가요 대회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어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국 새로운 음악 앨범이라고 밝혀져 이를 통해 일본에서 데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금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노래 앨범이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금전적인 이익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앨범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새로운 시장에 데뷔하고 더 넓은 관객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상징했습니다. 누가 일본 혹은 한국에서 먼저 데뷔할지, 누가 최종 MVP가 될지를 보려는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그날 방송에서는 양국의 최고 가수들이 스튜디오에서 예선 대회를 가졌고 상대팀의 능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자신들의 재능을 선보이는 것뿐 아니라 경쟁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한일 가요 대회는 개인과 팀 경쟁을 결합한 독특한 형식을 가지고 있어 경쟁을 더욱 흥미진진하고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재의 통치자 예선 동안 충격이었던 예선 대회는 자기평가 대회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것은 각 사람이 0에서 100점까지 평가할 수 있는 독특한 개념이었고, 한국팀은 일본팀의 무대 동안만 점수를 주고 일본팀은 한국팀의 무대 동안만 점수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규칙이 공개되자 양국의 마스터와 탑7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잔인한 오징어 게임에 비유하며 격렬한 반응으로 긴장감 넘치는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승부는 치열했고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어제 첫 방송의 결과는 일본팀 가수들의 보컬 능력이 한국팀에 비해 탁월하게 뛰어나지 않았다는 많은 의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국팀의 대표 가수들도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